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엘앤씨바이오를 좀 보고 있는데 장중에는 20% 급등을 했다가 현재는 지금 보합까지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자, 일봉의 형태만 봤을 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고요. 상승을 모두 반납하는 그런 형태의 흐름이 좀 나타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신고가를 뚫었는데 조금 아쉽게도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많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통의 경우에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러한 형태의 일봉이 나왔을 때는 자, 고점 신호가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상당히 많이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좀 우려 섞인 차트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엘앤씨바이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재료 소멸로 인해서 차익 실현이 나왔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기억을 하시고요. 자, 왜 제가 아직 더 좋게 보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좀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기 거래대금 상위를 잠깐 좀 보시면요. 자, 오늘 이례적으로 굉장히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자, 에코프로 BM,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을 제외하면은 대형주를 제외하고는 거의 최대 거래대금이 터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신규 상장주 정도 빼고 이 정도 이제 빼고 나면은 최대 거래량인데, 자, 분봉을 좀 보시면, 자, 장 초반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차익 실현 물량을 맞았어요. 지지선을 만들고 다시 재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전고점을 뚫었어야 되는데 뚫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쌍고점 형태가 나온 거죠. 자, 여기 한번 고점, 쌍고점을 맞고 꽤나 많은 차익 실현을 맞고 있는데, 자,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대금이 제법 많이 터졌습니다만 내려올 때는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 대금이 나온 거예요. 자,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판 것도 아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25억, 기관이 17억 많이 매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비중을 뭐 확 줄였다, 대규모의 차익 실현이 나왔다, 재료 소멸이 터졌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는 없는 거고요. 오늘은 이제 받아내는 매수세가 없어서 이 주도주 중에서도 항상 이 후속 매수세가 붙어야 되는데 후속 매수세가 이제 없다 보니까 힘없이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적어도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6만 원대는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터진 정말 대형 호재가 과연 엘앤씨바이오의 고점을 만들 정도의 호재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결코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물론 지금부터는 조정이 좀 나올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될 수가 있어요. 그런 일봉의 형태가 나타났기 때문에, 야, 이거 고점 찍고 이제 차익 실현 나왔나 보다, 이제 다 재료 소멸이 됐고 끝났나 보다라고 시장에서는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자, 우리는 아직 아니다. 특히 조정을 보이고 나서 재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전고점 80,800원을 다시 돌파할 거라고 좀 보고 있고, 그 이유는 이제 중국 시장에 진출했기 때문이에요.
자, 조정이 걱정 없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 중국에서 본격적인 이제 판매, 우리가 이제 기다렸던 허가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에 실제로 중국의 수요가 지금 가파르게 성장을 좀 하고 있고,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온 것은 물론 단기 재료 소멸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본격적으로 실적이 성장하는, 즉 숫자가 찍히기 시작을 하면요, 외인과 기관들은 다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는 입증을 해야 돼요. 어떤 입증? 실적을 입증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제가 홀딩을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요. 자, 실적 성장이 앞으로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거기 때문이고요. 자, 우리가 이제 상하이 JR라이프 전략적인 제휴 체결을 좀 했고요. 주력 제품 메가덤 플러스의 중국 판매를 공식적으로 개시가 된다라는 내용인데, 자, 중국 최초로 인체 조직 의료기기 허가를 이제 받았고요. 특히 이 JR라이프의 막강한 유통망 영업력을 우리가 고려를 한다면 앞으로 중국 시장에서 막대한 영업이익이 뽑아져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 JR라이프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중국에서 이 피부 이식재 1위 기업의 독점 판매를 맡았었고요. 당시에 시장 점유율이 무려 70%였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정말 땅이 크잖아요. 인구도 정말 많은 10억이 넘는 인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70% 시장을 거의 독점적으로 유통을 맡았던 JR라이프랑 협력을 한다라는 거는 이 중국 시장에 제대로 진출을 한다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아요. 특히 이 메가덤 플러스가 중국도 이거 FDA만큼은 아닐 수 있겠지만 굉장히 까다로운 이런 규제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규제를 뚫고 승인을 받은 중국 최초의 인체 조직 기반 의료기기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예를 들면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이제 리투오를 시술을 받기 위해서 한국에 와서 이제 시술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좀 있는데, 우리가 기다렸던 게 이제 싱가포르, 그다음 이제 일본, 그다음 이제 중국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자, 중국 시장이 활짝 열렸는데 재료 소멸로 끝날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 무엇보다 JR라이프의 무려 70%에 달하는 유통망을 우리가 활용을 한다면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공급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허가를 받은 것만으로도 이제 호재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자, 중국은 이 성형수술이나 중국 좀 비하는 아니지만 정말 많은 성형하시는 분, 젊은 여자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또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자, 중국에서 성형의 수요가 굉장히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엘앤씨바이오 같은 우리나라 이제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중국 진출하자마자 주가가 끝난다? 이거는 저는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 여기서 단기 조정을 좀 거친다고 하더라도 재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특히 숫자가 찍히면.
외인과 기관은 다시 들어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니까요. 자, 테마로서는 단기 재료 소멸일 수 있겠지만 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 그리고 다른 회사도 아니고 무려 JR라이프랑 전략적인 제휴를 맺었다는 것이 앞으로 성장을 담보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자, FOMC 회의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내일, 그러니까 미국 시간이니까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0일에서 11일로 넘어가는 이 새벽에 FOMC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금리가 내려가면요, 바이오, 로봇, 이런 피부 미용 이런 업종들이 다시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장주 위주로의 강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니 그때까지는 조금 하루 이틀 조정을 좀 받더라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대응을 하셔서 커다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지금부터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함께 대응도 좀 하시고 고점까지 홀딩을 해서 커다란 수익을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으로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신청하시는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함께 한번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소통방이고요. 지수는 어떻고 뭐 업종은 어떻고 이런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안내를 드릴 예정인데요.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신청서가 있습니다. 자, 유튜브 영상 여기 밑에 보시면요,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어요. 파란 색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신청서가 열립니다. 자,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동일해요. 자, 다만 제목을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유튜브 제목을 눌러주시면 무료 신청 링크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세 가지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소통방 입장 대응 전략 체크해 주시고, 자, 무료니까 부담 없이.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입니다. 연락처가 있어야 신청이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여기는 LNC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LNC, LNC 바이오 LNC. 자, 그리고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소통방 입장, 연락처, 종목명, LNC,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함께 이번 조정을 잘 마치고 나서 다시 한번 급등 랠리가 나올 때까지 함께 갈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모두 아직 끝났다고 보시면 안 되고요. 자, 이거 기사를 잠깐 좀 볼게요. 자, JR라이프랑 전략적 제휴를 체결을 했는데 당시에 중국에서 시장 점유율 70% 이상을 기록했던 유통의 공룡이다.
자, 그래서 우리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온 건데 이거를 재료 소멸로 볼 수는 없는 거고요. 단순히 수출하는 것을 넘어서 자, 현지화 전략까지 이제 가져가고 있고요. 중국 시장을 완벽하게 거의 뭐 독점적인 수준이죠. 70%면. 자, 매우 높은 성공 확률의 의미가 있다. 1등 유통망을 만났다는 것은 엘앤씨바이오의 완전히 다른 레벨로 재평가를 받게 될 것이다. 자, 저는 상당히 좀 동의하는 바고요. 우리가 이제 기대감으로 인한 수익을 챙기는 부분이 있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또 하나는 회사의 성장을 동반해서 같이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성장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아직 우리가 급등이 나온 지가 지금 3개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이거 9월 초니까 9월 초, 지금 12월 초 3개월 만에 끝날 시세가 아니에요. 회사가 그만큼 탄탄하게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엘앤씨바이오의 성장을 믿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파마리서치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것처럼, 자, 여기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파마리서치가 7만원부터 70만원까지 10배가 올랐잖아요. 자, 이런 구간이 우리한테 펼쳐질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때까지 힘을 내셔서 좋은 결과, 유의미한 결과를 함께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주도주 매집주가 있고요. 주식 교육 주도주 잡기 특강이라고 있는데 둘 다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이제 필요하신 거를 이제 신청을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거는 이제 스윙입니다. 스윙 종목으로서 2주에서 4주, 길면은 6주까지 지켜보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로봇과 바이오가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반도체 일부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 중에서 다음에 오를 수 있는 거를 미리 잡아 놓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목표는 우리가 100%가 이제 2배입니다. 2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집에 들어갈 건데요. 자, 예를 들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우리가 로봇과 바이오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자, 로보티즈 10배 넘는 급등이 나왔었고요. 시차를 두고서 올라간 종목들이 원익홀딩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종목을 뒤늦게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상승의 초입 구간, 이런 초입 구간을 공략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강한 로봇주가 SPG입니다. SPG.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시그널이 충분히 있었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에 들어가면 당시에 여기 주가가 3만 원이었는데 7만 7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두 배가 넘게 오른 거죠. 자, 최근에는 DIC, SPG 이런 종목들이 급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자, DIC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5,000원이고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승의 초입 구간이 나타났고요. 해당 구간에 들어가면 13,700원까지 갔으니까요. 마찬가지로 두 배 넘는 급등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최근에는 이제 고형, 자, 의료 수술 로봇 고형도 마찬가지로 15,000원, 7,000원에서 30,000원까지 단기간에 두 배가 넘게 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장은 항상 순환매가 돌기 마련이고요. 이미 많이 오르기 전에 초입 구간에 매집에 들어가게 된다면 보통 이 구간부터 여기까지가 한 달 남짓이거든요. 2주에서 6주 정도 이제 지켜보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자, 로킷 헬스케어 바닥에서부터 6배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고 있는 게 최근에는 이뮨온시아가 마찬가지로 2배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6,000원부터 12,000원까지 급등이 좀 나왔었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뉴로핏 이런 종목들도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아직 끝났다고 볼 수는 없고, 또 하나는 이제 올릭스라던가 아니면 최근에 이제 인벤티지랩 이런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요. 시장 중심주가 바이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오른 거 말고 이미 오른 거 말고요. 이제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상승의 초입 구간을 공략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도주 매집주 여기 체크하셔서 제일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아직도 로봇주의 상승은 끝나지 않았고요. 이제 12월 금리 인하가 나타나게 되면은 여전히 바이오, 로봇, 성장주가 다시 한번 랠리가 나올 거로 좀 보고 있으니까요. 요거 미리 준비하실 분은 여기 체크하셔서 함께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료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주식 교육 주도주 잡기 특강인데요. 이건 뭐냐면 시장에서 자금이 어디로 이동이 되는지, 수급이 반도체 갔다가 예를 들면 로봇 갔다가 바이오 갔다가 원전 갔다가 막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이동하는 것을 체크를 해서 다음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 이런 이제 특강까지 무료로 안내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함께 한번 주식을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 같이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방법이나 종목을 타점을 잡는 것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주식 교육 주도주 잡기 특강을 누르셔서 방문해서 이제 가능합니다. 방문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주도주 잡기 특강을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제일 마지막에 여기 똑같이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시장은 여전히 강세를 가리키고 있고요. 번갈아 가면서 급등이 나오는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다시 우리 차례가 좀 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때까지만 이제 잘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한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수익 극대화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